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로마 교회를 생각하면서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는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는 로마 교회의 모습 가운데서 과연 교회는 무엇 위에 세워집니까? 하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품고 좀 생각하시고 또 성경에 비추어서 한번 답을 달아보시고 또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무엇 위에 세워져 있는지 또 세워져야 하는지를 한번 돌아보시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무엇 위에 세워집니까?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분명한 답을 처음에 하셔야 합니다. 교회는 믿음 위에 세워집니다. 교회는 믿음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 위에 세워지는 것이나, 교회는 건물 위에 세워지는 것이나, 유력한 사람에 의해 세워지는 것이나, 서포터들에 의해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향한 생명을 건 믿음 위에만 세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신앙 공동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믿음의 공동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믿음 위에 세워집니다. 성광교회도 Holy Light 믿음의 공동체도 믿음 위에 서 있을 때만 교회입니다. 베드로가 세운 교회라 할지라도, 바울이 세운 교회라 할지라도, 루터가 세운 교회라 할지라도, 웨슬리가 세운 교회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떠난 다음에, 그 사람이 죽은 다음에 믿음 위에 세워졌던 교회가 다른 것 위에 세워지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무너집니다. 건물은 더 크게 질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일들을 교회 이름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 점을 우리가 아주 분명하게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어했던 가장 큰 이유는 로마가 로마 제국의 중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또한 가고 싶었던 또 다른 이유는 어떻게 로마 교회가 세워졌는가, 어떻게 로마 교회가 믿음 있다고 알려졌는가 하는 궁금증 때문이었습니다. 로마 교회는 교회를 세운 이야기가 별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모든 교회는 교회가 시작된 이야기가 분명합니다. 개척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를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베드로와 같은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십들이 로마 교회를 방문하거나 로마 교회에 가서 지도한 적이 없습니다. 이름을 알 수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름이 없는 거죠. 아주 유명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는 거죠. 유능한, 재능 있는 탁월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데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처음으로 언급한 것이 믿음입니다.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음이로다. 여기 전파되다 하는 건 뭔가죠? 전해졌다는 거죠. 영어로 여러 가지로 번역하는데 proclaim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현대역들은 리포트 같은 단어를 씁니다. 잘 알려져 있다는 거죠. 우리말로 하면 소문나 있다는 거죠. 믿음이 소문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뭐 특별한 개척의 이야기도 없고 베드로나 바울과 같은 그 당시에 초기 교회 탁월한 리더십들이 세운 교회가 아닌데 여전히 로마의 교회가 유지되고 있고 그 교회가 좋은 교회다 이런 소문이 났다는 거죠. 바울은 그 원인에 이 교회를 처음 세운 사람들, 지금 이 교회를 이끌고 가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성광교회는 믿음 위에 세워진 교회라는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합니다. 제가 믿음 있는 목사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바꿀 수 없는, 누구도 부서뜨릴 수 없는 우리 교회의 핵심 원칙, 본질이 돼야 합니다. 여러분, 성광교회는 믿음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성광교회는 앞으로도 믿음 위에 세워야 하는 교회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은 무엇에 기초로 하고 있나요? 무엇에 기반을 두고 있나요? 바울은 로마 교회가 믿음의 소문이 우리에게까지 널리 잘 퍼져 있는 것을 감사하고 인정하고 칭찬하지만 십오 절에 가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한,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건 바꿔 얘기하면 바울이 볼 때는 믿음 있는 교회로 소문은 났는데 믿음의 알맹이, 믿음의 핵심은 복음이어야 하는데 복음을 잘 모르는 교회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로마에 꼭 가야 되겠다, 이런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개인의 신앙이 믿음 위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견고한 믿음, 즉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복음에 대한 이해, 복음에 대한 고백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로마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어디에 할애합니까? 복음을 설명하는 데 할애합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왜 필요합니까? 우리가 죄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죄 아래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징벌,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습니다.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복음입니다. 교회는 믿음 위에 세워지는 것이지만 믿음만으로 교회를 세우는 게 가능할까요? 교회는 믿음만으로 짓는 게 아닙니다. 진짜 믿음이 있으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간단하게 헌신이라고 표현합니다. 교회를 짓을 때 제일 어려운 것은 목회자들이나 아니면 교회에 아주 헌신된 리더들은 교회를 지으면서 교인들 때문에 시험을 많이 받습니다. 그럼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스스로 여러분이 믿음이 있다고 생각할 때는 어떤 게 기준인가요? 저 사람 믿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뭐 비슷합니다. 시간의 헌신, 재정의 헌신, 또 목회자의 좋은 관계, 목회자의 인정, 혹은 교회의 리더십들의 칭찬. 저 사람 믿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진짜 그럴까요? 믿음은 교회가 어려울 때 나타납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정말 헌신이 필요합니다. 로마 교회를 세울 때에도, 예를 들어 고린도 교회를 세울 때에도, 에베소 교회를 세울 때에도 똑같은 헌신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자기의 집을 교회로 드려야 합니다. 자기가 생활하는 공간을 교회의 모임의 장소로, 교제의 장소로, 예배 장소로 드려야 했습니다. 누군가는 매일 음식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교인들의 믿음의 수준이 드러나는 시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드러나는 시기가 교회를 짓는 것과 같은 지금의 힘으로 아니고 저도 앞으로 십 년 헌신할 것 미리 다 해야 되는 이럴 때 대부분 드러나죠.
이건 목사의 믿음도 마찬가지고요, 성도의 믿음도 마찬가지고 교회 전체의 전반적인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교인들이 평화롭고 정상적일 때는 아주 립서비스가 풍성한 분들이 이럴 때 뒤로 돌아섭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조금 한 단계씩 성숙하려면 이럴 때, 아, 정말 갈등이 될 때, 왜, 왜 돌아서나요? 내 것을 내놔야 되기 때문입니다. 즉, 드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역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이 내 믿음이 조금 이 단계에서 성숙할 수 있는 좋은 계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시고 성경을 다른 눈으로 보시고 여러분이 실제로 내 것을 떼어, 내 살을 떼어 교회를 향해 무엇인가를 할 때 그때 믿음이 한 단계 도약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헌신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고요. 이것은 헌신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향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가운데 헌신할 사람을 부르시고 헌신할 사람들이 더 헌신하도록 우리를 세우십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갈등이 있는 분들에게는 믿음 있는 사람이 되라고 좀 권하고 싶고요. 여러분 중에서 교회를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크고 헌신하는 사람들은 기쁨으로 헌신하도록 지금 도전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더 헌신하고 누군가는 그 헌신의 열매로 믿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사람들 이름이 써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써 있나요? 바울의 사역, 바울이 교회를 세우는 교회 개척 사역에 헌신한 성도들의 이름이 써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더 많죠. 잘 아는 사람이 삼 절에 언급된 브리스가와 아굴라입니다. 이렇게 써 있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아주 분명하게 동역자라고 얘기하죠. 왜 동역자라고 그랬을까요? 브리스가라는 이름을 보면 이 여성은 로마 시민이었을 가능성이 크죠. 로마식 이름입니다. 아굴라는 유대인의 이름입니다. 어떤 연유든지 로마의 이름을 가진 여성이 아굴라라는 유대인을 만나 결혼했는데 이들의 직업은 천막에 관련된 일, 우리가 텐트 메이킹이라고 부르는 일인데 이것은 일종의 가죽 세공업입니다. 천막만 짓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하는 거죠. 이 브리스가 아굴라가 고린도로 나가게 되는데 그 이유는 로마의 유대인 추방령이 내렸기 때문입니다. 클라우디우스라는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쫓아냅니다. 아마 이들은 이때 고린도에 갔다 바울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부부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에베소로 갈 때도 적극적으로 가서 바울과 함께 일합니다. 그래서 동역자라는 이름을 부른 거죠. 어떻게 도왔나요? 에베소에 갈 때 이들은 집을 좀 큰 걸 샀죠.
집을 큰 걸 사고 그것을 교회로 내놓았습니다. 바울은 거기에서 성경 모임도 갖고 누구를 상담하기도 하고 세례를 주기도 하고 예배 봤을 것입니다. 초기에 그렇게 했죠. 로마에 가서도 똑같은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절에 보면 그들의 집에 있는, 저의 집에 있는 교회 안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고 이 헌신한 성도의 이름들이 로마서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죠. 이분들은 로마서 십육 장에 기록된 영예를 안았지만 뭐 우리들의 이름은 또 우리 교회를 위해 헌신한 분들은 뭐 이렇게 어, 공개적으로 나오진 않을 것입니다. 그냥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생명의 책에 기록될 걸 믿죠. 로마서 일 장만큼 중요한 의미를 로마서 십육 장에 두는 것은 믿음 플러스 헌신으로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늘 기도할 때 성광교회 때문에 좀 교회 옆으로 가까운 곳으로 이사 오는 성도들이 늘어날 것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가 사는 지역이 이제는 뭐 도안 저런 신도시처럼 새로 지은 곳이 아니라 그곳에 다른 일로 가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 교회 새벽 기도회를 섬기기 위해서 누군가는 걸어다닐 수 있는 거리로 이사 오는 믿음 있는 성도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사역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누군가는 더 교회에 가까운 곳에서 아이들을 섬기는 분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초기 사역도 누군가는 집을 내어줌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가 하는 점을 제가 얘기하면서 믿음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헌신과는 뗄 수 없는 같은 것입니다. 믿음은 곧 헌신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여러분이 마음으로 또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한번 노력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도할 가치가 있습니다. 교회는 믿음 있는 사람의 헌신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이 점을 분명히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럴 때 교회가 단단해지고 견고해집니다. 다른 뭐 어떤 지원이나 후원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면 그만큼 그 부분이 약점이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믿음 있는 성도들의 하나님을 향한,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를 향한 헌신으로 더욱더 견고한 기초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런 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바로 그 일에 쓰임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